안녕하세요. 운뽀TV입니다. 자, 그런 생각을 항상 했습니다. 행복주택이나 임대주택을 보다 보면 왜 이렇게 면적이 작을까? 물론 국가에서 주거 취약계층이라든지 청년 신혼부부를 위해서 많은 세대수를 공급하기 위해서 적은 면적을 선택하는 것은 기존의 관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바뀌었죠. 지금은 방콕으로 이렇게 집에서만 생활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자신들의 개성을 펼치면서 집값, 임대료를 조금 더 주더라도 좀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넓은 평형대를 좋아하는 청년분들이나 이런 신혼부부 그리고 고령자분들에게 주거 선택권을 줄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 고양 장항지구 행복주택 1166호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중형대 행복주택을 승인을 해준 거고요. 여기 정말 살만한 크기 아니던가 이렇게 그래서 제가 제목이 지었어요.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3개 블럭이고요. 행복주택 12월 달에 아주 좋은 장항지구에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돼요. 자, 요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사람답게 살지 않냐 이거예요. 물론 원룸에 오피스텔에 산다고 사람답게 살지 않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거 행복 측면, 집에서 방콕 생활이라든지 집 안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밖에 인프라, 상업시설 인프라나 이런 거 별로 좋아하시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청년이나 신혼부부 고령자분들이요. 자, 그런 분들은 이 정도 되면 충분히 살만하단 말이죠. 4베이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지금 A4, A5 블럭 행복주택입니다. 이거 행복주택 맞아요. 기존의 신혼희망타운으로 분양을 했고요. 행복주택도 이 정도 평형대에서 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살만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평면도 좋잖아요. 이렇게 대형 팬트리도 있고요. 욕조에 있는 욕실도 있고, 그리고 아기방이라고 해놨네요. 여기는 신혼희망타운이었기 때문이죠. 침실 이렇게 돼 있고 욕실도 들어가고요. 요 정도 되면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집 안에서요. 그리고 여유롭게 삶을 주거 환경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참 이쁘죠. 기존에 제가 이거 전 영상에서 파주 운정 행복주택 진짜 끝판왕 입지 말씀드렸는데 거기도 가장 큰 평형대 타입이 46이에요. 근데 이번 고양 장항은 다 55, 56 타입, 신희타 타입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행복주택 좀 넓은 평형대를 보셨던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 취약계층 분들은 여기도 한번, 물론 임대료는 조금 높을 겁니다. 원룸형보다는요. 그렇지만 나는 집에서 생활하고 집이 넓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꼭 한번 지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면 정말 좋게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총 3개 블럭인데요. A4 블럭이 가장 많은 세대수 1000세대 이상으로 이런 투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살만하죠. 볼만하죠. 이거는 정말 행복주택이라고 볼 수 없고 신혼희망타운에 포커싱을 맞췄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요. 참 보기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A5 블록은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슷하죠? 두 개가 비슷한 색상과 칼라의 그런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A2 블록은 제가 찾지를 못했는데 A2 블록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 개 블록에서 장항지구에서 지금 행복주택 12월 달에 청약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갈린다는 거죠. 총 세대수는 653, 1556, 759고요. 이게 2BL, 4BL, 5BL입니다. 전용 면적은 아주 좋아요. 55 타입, 전용 56 타입의 4베이 판상형으로 나왔다. 이거 아주 좋은 거죠. 이미 신혼희망타운은 분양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374세대, 994세대, 444세대 끝났고, 이번에 행복주택 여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희타 분양하신 신혼부부분들이랑 같이 거주를 한다. 또 행복주택에도 신혼부부 이번에 입주자 모집 공고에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청년, 주거 취약, 뭐 고령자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행복주택 자격 요건은 이렇게 됩니다. 입지 가치를 한번 볼까요? 일단 세부 입지 가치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고양 장항지구에 이렇게 토지 이용 계획도가 계속 바뀌고 있어요. 여기가 지금 공공분양 사전청약으로 S1으로 끝났잖아요. 아주 인기를 끌었죠? 그런 식으로 여기 토지 이용 계획도는 옛날의 토지 이용 계획도고요. 근데 위치는 바뀐 건 없어요. 여기 A4 블록이랑 A2 블록이랑 A5 블록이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요렇게 장항 공공주택지구가 공공주택특별법에 따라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공공주택이 거의 절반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공공분양과 임대주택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여기 봤을 때 A5 블록이 여기 들어가고요. A4 블록 그리고 A2 블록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입지가치 차이가 있죠. 제가 봤을 때는 GTX 킨텍스역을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단 말이죠. 접근성은 A5 블록이 제일 가깝습니다. 그리고 1000세대 이상의 대규모 단지의 장점을 가져간다. 그러면 A4 블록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방송영상밸리 뒤에, 그리고 여기 주상복합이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여기가 주상복합으로 상업지 인프라가 들어가요. 그리고 호수공원과의 접근성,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는 A2 블록이 가장 좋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지원하실 때 행복주택 보시는 분들은 아, 난 호수공원 이런 정숙성을 본다. 그러면 A2 블록 지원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무조건 돼야겠어. 세대수, 공급 세대수를 많이 뽑는 데를 한번 넣어보겠다. 추첨이니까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A4BL을 넣어야겠죠. 여기 세대수도 나가는 게 좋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 그리고 뭐 GTX 킨텍스역이라든지 이쪽 라인으로 유보지 이렇게 조용하고, 광역적인 가치로 봤을 때는 A4, A5 블록, A2 블록 모두 자유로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laughs> 자유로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고 순간 나왔네요, 표현이요. 그런 표현, 뭐 나쁘지 않아요. 그 한류월드라든지 킨텍스 인천체인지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기 한류월드라든지 그리고 방송영상밸리 호수공원 이용하기 좋고, 킨텍스 이쪽에 이제 GTX가 생긴단 말이에요. 여기죠, 여기. 뭐 여기에 생기고, 그리고 이제 일산 인프라를 다 이용하면서도 이 장항지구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호수 조망 나오는 아파트 등들도 있고요. 물론 여기는 호수 조망이 요쪽 라인에 앞동은 나오겠네요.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여기가 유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광역적으로도 일산이 생활하기 굉장히 좋다. 종합병원도 5개 이상 있고 경기도 서부권은 아직까지 대표하는 것이 일산 신도시란 말이죠. 일산은 이제 신도시란 표현이 무색하네요. 일산이란 말이죠. 그래서 일산의 모든 인프라를 가져가면서 지하철 3호선이라든지 경의선이라든지 그리고 현대백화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이용하면서 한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행복주택이기 때문에 이번에 많은 분들이 지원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여기에 제가 카드뉴스 하나 넣어드릴까요? 아니면은 영상 이 카드뉴스 아니면은 영상 끝에 제가 파주운정 A47블록 GTX 역사 걸어서 가는 그런 영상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교해 가시면서 12월에 동시 청약할 것 같으니까요. 행복주택 보시는 분들 많이 당첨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